3월 31일 현재 실시간 방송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누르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이 외국계 세력이 입성이 유력한 바로 이 땡땡땡 코인, 이 땡땡땡 코인 관련해서 정보 확정돼서 이렇게 급하게 제가 방송을 켰습니다. 새벽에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를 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아침 10시에서 11시쯤 보통 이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하면 대략적으로 한 600%에서 최고 800% 이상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코인입니다. 네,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을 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4억 7,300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바로 이 코인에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여기서 해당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이 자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야금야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흘러 들어가는 모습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 세계적으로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한 움큼 움켜쥐고 있다는 겁니다. 내일 새벽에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바로 이 코인이 그냥 쓸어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평온하지 않습니까? 계속 횡보를 하면서 눌러주고 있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바로 지금 해당 코인 가격을 계속 누르면서 폭등 시점까지 계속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내일이 되면 정확한 시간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내일 아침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우리나라와 시차가 있죠. 세력놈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세력들이 이제 개인들의 지갑을 탈탈 털어먹으려고 이용해 먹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됩니다. 요 땡땡땡 코인, 바로 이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내일 아침 시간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요 목표가에 바로 이 요 목표가에 땡땡땡 코인 매도를 하셔가지고 단타로, 그냥 단타로 깔끔하게 75%에서 많게나 한 200% 이상 정도 수익을 땡겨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타이밍이죠. 상단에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 010-8697-8451 번호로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숫자 바로 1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1, 여기 숫자 1 숫자만 적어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받고 5분 내로 이 폭등될 시간과 중국 세력들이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바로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목표가와 함께 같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에 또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뵐게요. 코인 받아가서 그냥 돈 벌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들 부자 되십시다.